그 이 말씀을 꼭 졸지 말고 들으시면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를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선교의 달을 맞이해가지고 우리가 그 같이 뭉쳐서 사는 것은 무엇이고 또 흩어져서 사는 것은 무엇이냐. 예, 우리가 언제 가족이 또 함께 모여 살고 또 언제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또 떠나야 될 시기가 어디냐. 예를 들어서 우리의 자녀들이 예, 어느 정도 나이까지는 부모랑 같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은혜를 다 체험한 다음에는 또 떠나야 되고, 그런데 있어야 될 시간에 있어야 되고 떠나야 될 시간에 떠나야 되고, 우리가 앉아야 될 시간에 앉아야 되고 서야 될 시간에 서야 되고, 우리가 인격이 성숙해져 가면 갈수록 내가 앉아야 될 자리냐, 내가 서야 될 자리냐, 내가 가야, 가서 앉아 있어야 될 동창의 자리냐, 그 자리에 내가 끼지 말아야 될 자리냐, 예, 그것을 구분해야 될 것 아닙니까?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어야 될, 서야 될 자리냐. 근데 나이가 딸이 서른이 넘었는데 아직 시집 못 갔다. 그럼 서로 많이 불편하시잖아요. 부모님은 걱정이 되고, 그런 것처럼 같이 살아야 될 나이가 있고 또 떠나야 될 나이가 있고, 예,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그 음, 성경에 보면은 그 같이 모여 있어야 될 시간이 있고 또 흩어져야 될 시간이 있고 그렇게 되겠는데, 오늘 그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그랬습니다. 언제까지 그랬냐 하니까 십 장까지, 즉 노아 시대까지 그랬더라. 노아 시대까지 언어가 하나고 말이 하나. 그러니까 온 인류가 하나였더라. 그래서 하나됨의 사건이, 하나됨의 사건은 좋은 겁니다. 네, 우리가 서로 하나 되었다. 아니, 식구들이 하나가 되는 게 좋은 것이지 서로 불신하고 싸우고 그러면 좋겠어요? 식구들이 하나가 되어야 좋은 거죠. 그래서 노아 시대 때는 말이 하나였다. 이 말이 뭐냐 하면 에, 중심이 있었다 그런 뜻이에요. 말이 하나였다라고 하는 것은 중심이 있었다. 중심이 있으면 하나가 돼요. 음. 우리나라가 어떤 딱 훌륭한 인물이 있을 때는 딱 하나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자, 에덴 동산 뭡니까? 에덴 동산은 오직 뜻이라고 하는 거, 뜻. 영어로 will, will, W I L L. 자, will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였어요. 하나님의 뜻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돼요. Obedience. 예? 순종해야 돼요. 순종. Obedience 해야 돼요. 근데 거기에서 순종이 없어지면 하나님 중심이 깨져버리잖아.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흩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러면 흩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쫓겨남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잘, 잘 따져보세요. 예, 그래서 그 여기에서 뭐냐 하면은 하나됨을 면하자. 하나됨의 사건은 노아 시대 때, 노아 시대 때 십 장까지 해서 이제 하나됨이 됐잖아. 하나됨. 근데 하나됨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건데, 좋은 건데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하는 그 발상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 되었다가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흩어져야 됩니다. 자, 하나됨이 영원히 하나 되는 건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양떼를 치리니 양떼가 흩어지리라 그래. 양떼를, 저, 죄송합니다. 목자를 치리니 목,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흩어지리라. 그래서 안 흩어지면은 목자를 쳐가지고 흩어지게. 예를 들어서 어떤 한국교회가 너무너무 크잖아요. 뭐 여의도 순복음교회든 사랑의 교회든 충현교회든 막 만 명대 이상 모이는 교회라 그러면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어마어마하게 크죠. 예. 커지면 어떻게 되느냐? 목자를 치는 거예요. 그 목자님을 욕할 필요 없어. 하나님이 목자 중심으로 모였다가, 자, 그 원리를 잘 아셔야 돼요. 근데 하나됨이 성령으로 하나됨이냐, 이제 바벨로 하나됨이냐. 이건 바벨 중심으로 하나 된 걸 얘기하는 것이고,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성령 중심으로 하나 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하나됨의 사건이 두 가지예요. 바벨탑, 이것은 뭐냐면 우리들의 돈 중심, 내 명예 중심, 내 욕심 중심, 내 명예를 높이자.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내 이름을 좀 드러내자. 그게 바벨이에요. 자, 잘 보세요. 잘 구분하세요. 지금 보면은 경제 중심. 그것이 뭐냐? 유럽 공동체. 유럽 공동체. 경제로 뭉쳐보자. 그래서 될 줄 알았더니 망한 거예요. 유럽은 망했습니다. 왜냐하면 경제 중심으로 뭉치다 보니까 게으른 나라, 독일이나 프랑스만 손해보는 거야. 게으른 나라들은 완전히 지금 부도, 부도 위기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니까 그러면 우리, 우리 화폐로, 우리 돈으로, 우리 금으로 쟤네들 도와줘야 돼 말아야 돼. 지금 계속 그거 지금 회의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냐 하니까 경제 중심, 화폐 중심. 화폐를 하나로 만들자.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경제 중심, 화폐 중심은 내가 좀 잘 살아보자. 우리가 그것은 원하는, 우리가 하나 되자는 것은 뭐냐면 하나 되자. 자, 이 부분에서 성령으로 하나 돼서 뜨거워지면 파송하자는 의미에서 하나 되자는 것이지 영원토록 같이 살자. 그건 좋은 가정이 아닙니다. 영원토록 같이 사는 가정이 좋은 가정이 아니에요. 너희들은 나이가 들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 여러분 이걸 잘 구분하세요. 오늘 아침에 잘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앞으로 살아갈 때에 돈으로 뭉치자, 바벨로 뭉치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왜? 창세기 십일 장에서 온 땅의 언어가 하나고 말이 하나일 때 이것은 하나님이 해주셔서 노아 중심으로 되었던 것인데 이들이 생각하기를 야, 이제 우리 이래가지고 바벨 탑을 하나 건축해가지고 사 절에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이렇게 말씀하죠, 마, 말했어요. 십일 장 사 절에서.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해가지고 이 탑을 꼭대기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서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그러니까 어, 두 가지 보시면요. 십일 장 사 절에서 두 가지 사건이 탑을 꼭대기에 하늘에 닿게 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했을까? 아니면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는 것을 싫어했을까? 이걸 구분하셔야 돼요. 근데 바벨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큰 탑을 어느 회사에서 지었다라고 하는 것은 뭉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좋은 의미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복음을 받았으면 우리는 흩어져야 돼. 그런데 이 경제 중심으로 우리가 탑을 세웠다라고 할 때 하나님이 그걸 어떻게 보시는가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예? 그런데 아이고 힘들구나, 우리 두바이 떠나자 해가지고 흩어지거든요. 그 흩어짐은 바벨의 흩어짐일까 성령의 흩어짐일까를 구분하셔야 돼요. 지금 두바이에서 사람들이 막 흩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경제 중심 바벨탑을 쌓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상징적인 그 탑이 문제가 아니라 흩어짐을 면하자. 무엇 때문에 흩어짐을 면하자. 근데 성령을 받으려고 흩어짐을 면하자. 모이기를 힘쓰라. 모이기를 힘쓰라. 바벨의 모이기를 힘쓰라가 아니죠. 이것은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끼리 똘똘 뭉치자. 이것은 모이기를 힘쓰라. 에베소 사 장에 성령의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라. 자, 구분하셔야 돼. 여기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너희는 온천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온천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여기서 이제 만남과 흩어짐을 구분해 봤을 때 바벨의 만남, 바벨의 하나됨이 무엇이냐? 성령의 하나됨이 무엇이냐? 그 다음에 바벨의 흩어짐은 무엇이냐? 성령이 우리를 흩어지게 하는 건 무엇이냐? 그죠? 이게 성령이 흩어지게 하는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경제 중심, 화폐 중심 하다가 흩어지는 것이냐? 자, 흩어짐을 한번 잘 보시고요. 다시 이제 그 에베소 사 장 십삼 절에 가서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는 이것입니다. 우선 하나가 되는 게 중요해. 자, 바벨의 하나가 됨이 있었어요. 바벨의 하나가 됨이 있는데, 자, 바벨 먼저 정리하고 나올게요. 십일 장, 십일 장 오 절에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자, 강림하셨습니다. 강림하셔서 보니까 어, 이 무리가 족속도 하나고 언어도 하나니까 왜 흩어지지 않겠다는 거야? 흩어져서 복음을 전해야지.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흩어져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만약에 어, 우리 가정에게 잘 살게 됐으니 더 집을 잘 지어놓고 튼튼하게 지어놓고 우리 가족끼리 흩어지지 말고 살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인 다음에 흩으셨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에도 교회를 세우고 일본에 가서도 교회를 세우고 중국에 가서도 교회를 세워서 전 세계가 우리나라 때문에 복음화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성령이 우리를 흩으시게 하셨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내려오셔가지고 아니야, 흩어버려야 돼 해가지고 흩어버리는 방법을 어떻게 쓰셨냐 하니까 육 절에요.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안 되겠다. 칠 절 빨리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이것이 뭐냐 하니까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해. 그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이것이 뭐냐, 마음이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똑같은 말을 하는데 부부끼리 자꾸 싸워. 한국말을 하면서 왜 자꾸 싸우는 거예요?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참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 또 도움이 될 때가 많이 있어요. 저는 엘리베이터를, 미국에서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막 키 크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있으면 막 욕, 내 속으로 같이 한국 사람들끼리 막 영어하다가 엘리베이터 딱 타면 흑인 있으면, 야, 이 사람 얼, 얼굴 색깔 완전히 초콜릿 색깔 왜 이렇게 시꺼머냐? 막 이렇게 얘기해. 그러면 흑인들이 못 알아듣고 있잖아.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못 알아듣는 게 되게 편합니다. 막 욕해. 야, 이 사람 키가 뭐야, 백구십은 되겠다. 야, 창피하다. 왜 이렇게 키가 크냐? 이 사람 옷은 뭐, 어디서 맞춰 입는 거냐? 아우야. 야, 이 사람들 비행기 타고 가면 굉장히 피곤하겠다. 무릎 아프겠다. 막 그러면서 이제 막 농담해도 못 알아듣는 게 얼마나 좋아요. 못 알아듣는 게 편할 때도 많아요. 미국의 한인 식당 가가지고 하, 불고기 정식을 막 먹고 있었어요. 미국의 엘에이 한인 식당 가서 먹고 있었는데, <laughs> 어, 이 미국의, 미국의 사람들이 한국에 있다가 간 사람들이 한국말 잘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옆에서 손 한번 잡아봐요. 말 조심합시다. 시작. 말 조심합시다. 아따 그렇게 말 좀 하란께 말 조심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혼잡하게 하여 싸우게 하는 거죠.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해가지고 언어를 흩으셨어요. 여기서 언어를 흩으셨잖아요. 언어를 흩으셨어요. 근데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 방언으로 언어를 하나로 묶으셨잖아요. 그걸 볼 수 있습니다. 언어를 흩으시고 묶으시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묶으셔가지고 하나가 된 다음에는 세계 선교를 위해 파송하시고. 예. 그러니까 이것은 파송이지 흩으시는 게 아니에요. 단어를, 이건 흩어짐, 이것은 파송. 예. 단어가 달라요. 어, 흩어짐 그리고 파송됨, 이렇게 파송되는 것이고 흩어지게 된 것이고 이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온 지면에 팔 절 보세요. 흩으셨으므로 흩어짐.
예. 흩어졌기 때문에 경제적인 활동을 마치게 되었더라. 구 절에 그 이름을 바벨이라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를 온 땅의 언어. 바벨이라는 뜻은 뭐예요? 바벨이라는 뜻은 나눠지다. 바벨이라 하셨기 때문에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하나가 될 때에 결국은 싸우고 흩어지는 거. 싸우고 흩어지는 거. 그러니까 인터넷을 구축해서 하나가 되는 것들도 경제적인 것으로 하나가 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좋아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렇게 하나가 되려고 하는 거, 그것이 성경적이 아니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하나 됩니다. 우리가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노아 홍수 이후에 한 백 년 지나서 이 바벨의 사건이 있게 되는데, 이때 바벨 사건이 있을 때 인구를 한 삼만 명 정도로 추정합니다. 삼만 명 정도로 추정하는데 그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던 사람들이 삼만 명이 되면서 많이 마음이 흩어졌어요. 믿음이 없어졌어요. 그때 하나님이 온 세상의 인류의 언어를 뭐 영어든 중국어든 일본어든 이렇게 막 다른 언어로 흩어버리신 사건이 여기서 나옵니다. 언제 우리가 그런 흩어짐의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냐 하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지 않고 하나가 되자, 우리를 똘똘 뭉쳐서 살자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언어를 흩으십니다. 영어, 일본어로 흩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사명은 영어, 일본어, 뭐 무슨 뭐 중국어, 프랑스어 이렇게 흩어져 있는, 흩어져 있는 이 시대를 방언으로 혹은 성령으로 다시 하나로 뭉친 다음에 다시 재차 흩어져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어려우시죠? 옛날에 죄로 인해서 우리 인간이 언어가 흩어져 가지고 각 나라에 흩어져 살게 됐는데 이것을 성령의 역사로 다시 하나로 묶어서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은 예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온 인류를 하나 되게 만든 다음에 똘똘 뭉쳐 살면 안 되고요. 하나 되게 만든 다음에 우리는 선교 사명으로 나가야 됩니다. 흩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의 달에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선교사를 파송하셔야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복을 주십니다. 네. 할렐루야. 우리가 먹고 살고 돈 투자한 것은 재생산, 재생산, reproduction, 재생산이 되지 않습니다만 선교사에게 주는 돈은 하나님이 백 배, 천 배로 재생산해 주는 진짜 좋은 투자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자, 그 다음에 쭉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그 에덴에서, 에덴에서 죄를 져서 쫓겨나잖아요. 그 흩어짐, 쫓겨남. 그를 쫓아내리라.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아서 쫓겨나게 될 수 있고 싸워서 흩어지게 될 수 있고 라고 하는 사건은 바벨의 사건으로 같이 이렇게 묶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하나됨과 흩어짐 중에서 하나됨과 파송됨으로 봤을 때는요, 빌립보 사 장 이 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래서 그 마음이 있을 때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한번 정리해 볼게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찾았으니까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 가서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자, 경제로 내가 더 잘 살고 싶어서 하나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사업도요. 난 여러분들이 요셉이기 때문에 대전에 사시는 분, 서울에 사시는 분, 부산에 사시는 분 다 여러분 따라서 일로 이사 와야지 된다고 저는 봅니다. 할렐루야. 왜 여러분들 요셉이니까. 그래서 그들을 일로 이사시킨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우리 교회 다 등록시킬 줄 믿습니다. 목표는 이거다. 그래야 돼. 그렇게 되는 것인데 경제로 말미암아 식구들 부르면 꼭 싸우게 돼 있어요. 다 잘 두고 보세요. 경제 욕심 때문에 불렀으면, 아, 나 지금 사업해야 되는데 저 인력이 필요해서 불렀어. 그래서 내, 내 식구들 불러다가 그 노동력을 이용해서 나 잘 살게 돼야지. 만약 이런 동기라면은 꼭 싸우게 돼 있어. 그거는. 그래서 동업이 꼭 싸우는 이유가 경제적 이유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좀 서로 희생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왜 모여 있어? 신앙의 동지니까. 할렐루야. 신앙의 이유로 뭉쳐 있고 여기서 우리 사업에서 나온 헌금을 가지고 선교비 보내고 그러고자 우리는 하고 사는 비전이 확실하잖아. 내 가정의 비전, 교회 건축, 내, 내 사업의 비전, 선교, 뭐 이렇게 확실하잖아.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 흩어지지 않게 만드셔요. 그 사업을 잘 되게 만들고 그 가정이 더 잘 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괜히 흩어지는 경우가 생기는, 생겨요. 흩어지는 것은 사망도 포함된 거예요. 사망. 왜 사랑하는 아들이 죽어버렸습니까? 왜 흩어졌습니까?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면 그런 일이 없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비전이 있는 가정, 꿈이 있는 가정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리라. 예. 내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식구를 이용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흩어지지 않게 되기를 바라고, 바라면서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면은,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 가서 보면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은 것은 경제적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이 그렇게 하게 했다는 거야. 그럴 때 특징을 보니까 물질의 욕심이 서로 없어요. 서로 통용하는 거야. 식구를 불러왔으면 서로 물질을 나눠주고 잘하면 왜 시험 받겠어요? 내가 욕심을 부리니까 처음엔 좋았다가 나중에 싸우고 헤어지는 거죠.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랬을 때에 큰 권능으로 부활을 증언하는 삼십삼 절의 사람들이 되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모임 중에 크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되더라 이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보면은 우리가 그 바벨의 사건이 있을 때의 경우를 다시 예를 들면은 어느 때냐 하니까 금송아지, 그게 바벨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우 막 돌아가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니까 그 사람들을 못 돌아가게 하려고 한 것이 금송아지를 아론이가 만든 거야. 야, 돌아가지 마, 여기 금송아지 있다. 그, 그런 거. 그다음에 어떤 사람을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만든 기념비 같은 거, 기념비 세워가지고 우리 이, 이 교파의 사람들을 뭉치게 하자, 그런 거라든지, 혹은 이단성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교주화되는 거, 이런 것들 다 똑같이 하나님의 바벨탑으로 보는 것입니다. 사람이 때가 되면 죽어야 되고 또 죽어야 되면 다음 후계가 그 교파를 이어나가는 것이지, 자기의 이름을 세우려고 그래서 문선명 그러면 딱 해가지고 무슨 뭐 문선 선문대학교 뭐 이래가지고 자기 이름을 기념하면서 그러면서 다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 그 하나님이 바벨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확 흩어버리는 것입니다. 나중에 결국은 다 흩어. 그래서 이 바벨의 사건을 기준으로 보면은 이단은 언젠가 어떤 사건을 통해서든지 흩어지게 돼 있어요. 우리나라 이단의 역사가 그렇게 다 길지 않습니다. 구원파도 절대 길지 않아요. 이제 뭐 내 생각엔 다 흩어질 것 같아요, 구원파가. 네. 근데 이거 흩어버리는 거예요. 예. 저는 지금 구원파 흩으시는 사건 속에 우리가 괜히 죄 없는 아이들이 걸려들어 있는 거예요. 예. 그걸 잘 아셔야 돼요. 근데 이제 지금 흩어지는 사건이냐 모여지는 사건이냐 봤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금송아지, 무슨 기념탑, 무슨 어떤 사람을 기념하는 거, 기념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흩어버리는 사건 속에 우리 들어가 버립니다. 예. 우리가 그것을 안 했더라면 흩어지는 사건을 만나지 않았을 텐데 제가 볼 때 참 안타까워요. 자기 이름을 기념하지 않았던들 하나님이 흩으시지 않았을 텐데 좀 예, 그런 종교계 그런 많은 사건들을 보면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여기서 오순절날로 결론을 내릴게요. 오순절의 성령은 뭐냐면, 왜냐하면 다음 주가 성령 강림주일이기 때문에 제가 연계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다음 주일이 성령 강림주일인데 성령 강림이 되었을 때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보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한번 가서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이 장에 가서 보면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그랬잖아요. 그들이 다 같이 어디 모이냐? 한 곳에 모였더니, 뭔가 바벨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뭔가 다르죠. 한 곳에 모였더니 그 다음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이 있어. 그러면서 온 집에 가득했는데 방언을 따라서 한 단어로, 여기서는 한 단어가 흩어졌는데 여기서는 한, 한 단어로 결집이 돼요. 여러 지방에 온 사람들이 다 한 곳에 모여서 한, 다, 한 언어로 알아들었다 이거예요. 바벨의 사건의 회복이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은 바벨의 회복이 되는 것인데 그래서 입이 열려지고, 방언으로 말했던 건 입이 열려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것은 촉각이 열려지고, 불의 혀 같은 것이 보여, 그것이 뭐냐면 시각이 열려지는 것이고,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려 청각이 열리는 것이고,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그럼 다시 하나가 돼서 파송되기 직전에, 이후에 제자들이 다 파송이 됩니다. 파송되기 직전에 하나님 능력을 주려고 모이는, 우리의 모임은 일시적인 모임이지 영원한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항상 파송되고 흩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성령의 역사가 모여지고 있는데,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때와 장소 한 곳에 모여 공동체 하나됨, 그 다음에 바람 같은 소리, 청각이 열리고 불의 혀, 시각이 열리고 성령의 충만함 막 손으로 만져보고 느껴지게 되고, 방언으로 말하고 입이 열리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우리들의 의지가 열리고 예수의 피뿌림의 역사가 나타난 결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도 예수의 피뿌림이 나타날지어다. 피뿌림이 나타나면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게 돼. 와, 성령의 이번 금요일에서 성령의 은사 나타나고 사람들이 막 방언으로 하나가 되는데 예, 기도를 밤새 그칠 줄 모르고 다다다다 하면서 우리 회개 시간이었는데 우리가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자 그래서 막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데 막 하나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 누가 와서 이렇게 무질서요. 어떤 사람은 누워있고 어떤 사람은 뭐 안수받아서 쓰러져, 어떤 사람은 청옥가 있고 어떤 사람은 막 예. 그래서 오순절날에 하나가 되게 하신 역사. 왜? 파송돼야 되니까. 여러분, 바벨을 회복하시고 오순절날에 하나됨의 사건을 기다리면서 한 주간 기도하시다가 다음 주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